오 분 모의고사 룩 영어 분석 독해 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책이 완전히 이제 막바지죠. 그래서 문제 두 문제 남았는데 마지막에 있는 문제가 조금 어렵죠. 네, 글자 수도 확실히 많아졌죠. 이렇게. 앞에부터 보겠습니다. 아, 박스 먼저 볼게요. Interpersonal messages, 대인관계. 어, 많이 나온, 앞으로 계속 많이 나올 단어예요. 모의고사에서. 대인관계. 대인관계라는 거는 나 혼자 있는 거야? 아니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 대인관계 메시지는 combine, 이욕의 동사입니다. 결합합니다. Content, 결합합니다. 또는 결합시킵니다. Content, relationship, dimension. 어우, 또 어려운 단어 나왔네요. 내용, 그리고 내용과 관계, 차원이에요, 차원. 우리 쓰리디 하잖아. 쓰리디, 포디 라고 하는데 그게 차원이에요. 차원. 삼 차원, 사 차원 할 때. 어, 뭐 차원, 내용 자, 차원과 관계 차원을 결합합니다. That is. 이거는 that is는 언제 써? That is는 뭐 즉, 뭐 다시 말해서 앞에 얘기를 했긴 한데 똑같은 말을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를 해줄게. 할 때 할 수 있는 말 that is. 뭐 즉, they refer to the real world. 그들은 그것들은 실제 세계를 나타냅니다. 어, to something external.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 어, 외부적인 어떤 것 그리고 to both speakers and listeners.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요. 외부적인 어떤 것, 뭐 화자와 청자 모두에게요. 실제적인 세계를, 실제 세계를 나타냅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y also refer to, 그들은 또한 뭐를 의미하냐면 refer to the relationship between parties. 이때 파티, 뭐 그룹 아니고요. 그 게임에서 파티 하는 그 아니고 어, 당사자를 말해요. 당사자. 그러니까 양 당사자. 그러니까 상대방을 말해요. 그것들인 당사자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오, 말이 굉장히 어렵죠. 그 다음에 그 당사자들의 뭐 관계 이 내용이 나왔어요. C번으로 연결합니다. 예를 들면 a supervisor may say to a trainee. 어, trainee는 이제 훈련생이에요. 훈련생. 훈련 당하는 사람. 그러니까 훈련하는 사람은 우리 PT 하잖아요. PT. 운동시켜주는 사람. 트레이너, 트레이너고요. 운동 받는 사람, trainee라고 합니다.
어, trainee에게 그 연습, 연습생이에요. 연습생. 수습 직원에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See you after the meeting. 회의 후에 저 좀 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This simple message has a content message. 이러한 단순한 뭐 그냥 간단한 말이잖아. 근데 내용어 어, 그 회의 후에 보재. 어떤 내용이냐면 that tells the trainee, trainee 연습생에게 to see the supervisor after the meeting. 그냥 단순히 회의 후에 그냥 보자는 거구나. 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은요, 이것이 이거지. 어, 이따 회의 후에 봅시다. 이거. 근데 왠지 무섭지 않아? 그치? 그런데 왜 무섭냐면 우리는 이 관계 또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Relationship message, 관계 메시지를 포함하기 때문이에요. That says something about the connection. 그 연결에 대한 무언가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Between supervisor and the trainee. 아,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 Even the use of simple command. 심지어 그 단순한 그 명령의 사용도 shows, 보여줍니다. There's a status. 어, 지위가 있구나. 뭔가 지위가 있구나. 아니, 연습생이 그 위에 상관한테 누구누구님 저 좀 봅시다 하진 않잖아. <laughs> 보통, 보통은 어, 싸우자는 거 아니면? It a status difference. 그 지위, 그 위치 간의 차이점을 어, 보여줍니다. That allows supervisor to command the trainee. 뭘? 하도록 하는, 허락하는, 슈퍼바이저에게 명령하도록 하는 그 지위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어, 그 다음에 A 마지막으로 연결할게요. You can appreciate this. 당신은 appreciate는 뭐 감사하다라는 뜻도 있기는 있어요. appreciate. 근데 여기서는 어, can appreciate. 여기서는 그냥 이해하다 그 정도로만 볼게요. This most clearly, 이것을 가장 분명히 이해할 수 있어요. If 만약에 당신이 visualize 뭐 그리다라는 뜻인데 그냥 막 상상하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If you imagine, visualize the same command, 똑같은 명령어를 회의 후에 저 좀 봅시다 이런 명령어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명령어인데 어떤 명령어냐면 명령어를 뒤에서 꾸며주는 이제 관계 대명사예요. Which is 아니 그럼 being made 뭐냐면 수동태인데 진행이야. 수동태인데 진행. 그러니까 만들어진 명령이 아니라 만들어지고 있는 명령이에요. By the trainee to the supervisor. Trainee로부터 trainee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명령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To the supervisor. 누구누구 뭐 부장님 저 좀 보세요. 뭐 이렇게 말하면은 아 조금 웃기잖아. 그치?
근데 우리는 이게 단순히 보자는 게 아니라 뭔가 아, 뭔가 의도가 있나? 뭔가 불만 있나? 싸우자는 건가? 이런 거 관계 메시지까지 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우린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어, 사실은 쉬운 내용인데 말을 겁나 어렵게 하죠. 그쵸? 어, 하지만 주제를 뽑을 수 있어야겠어요. It appears awkward. 그것은 좀 어색하게 보여요. 그리고 out of place. 그리고 좀 안 맞는 것, 그 장소에 벗어난 이 뜻이 안 맞는다. 어, 상황이 안 맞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 it violates. 그것은 어려운 단어 또 나왔네요. 위반하답니다. 위반하기 때문이에요. The normal relationship between supervisor and trainee. 관리자와 그 수습 직원 사이에 일반적인 관계, 보통 그 일을 시키는 사람은 좀 위에 사람이잖아. 근데 명령한다는 거는 위에서 이제 아래로 가는 건데, 어? 오히려 반대로 된다? 그래서 좀 어색하고 상황에 맞지 않는 것처럼 만약에 이런 명령이 이루어진다면 어, 무슨 문제 있나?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박스에 대한 내용, 박스부터 보면 아, 그래서 이런 소리를 한 거구나. 우리 에이비씨를 순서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주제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대인관계 메시지는 내용, 아, 그냥 회의 후에 보자는 거구나 뿐만 아니라 관계 차원에서도 함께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할게요.